우리 어, 사진을 하나 먼저 보실까요? 네, 천구백구십삼 년 개봉된 음, 영화입니다. 당시 대한민국 최초로 서울 기준으로 백만 명을, 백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어, 메가히트 영화입니다. 그 당시는 뭐 집계가 정확하지 않아서 서울 기준으로만 한 거고요. 물론 천만 원 넘지 못했을 거예요. 서울이 워낙 그때는 강했으니까. 어, 지금은 뭐 천만 넘는 관객들이, 그 영화들이 많이 있지만 당시 최초로 백만 명이 넘은, 서울 기준으로 백만 명이 넘은 그런 영화였어요. 어, 서편제, 이거는 섬진강의 서쪽 지역에서 부르, 부르는 판소리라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동편제도 있겠죠. 그러니까 아마 어쩌면 우리 남원 지역, 순창 지역이 동편제에 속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유봉이라는 사람이 남자 주인공인데 아버지입니다. 정처 없이 이곳저곳 방랑하며 어, 판소리를 하는 소리꾼입니다. 근데 아들을 낳다가 이제 아내가 죽어요. 그리고 이제 어, 어렵게 살다가 이 저 앞에 보이는 여자인 어, 딸 송화를 어, 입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농사꾼으로 있으면서 파, 소리를 했는데 이제 아내도 없고 하니까 이 돌아다니면서 방랑하면서 유랑 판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들 동호는 이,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아버지한테 판소리를 배우면서 혼나는 것도 싫고, 어, 이 유랑하고 그다음에 이 찢어지게 가난함이 너무 싫어서 서울로 도망가 버렸어요. 이제 딸은 남아서 계속해서 아버지한테 소리를 배우는데 자꾸 이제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이년아, 가슴에 한이 맺혀야 소리가 나오는 게 미어, 이렇게 하시면서 한을 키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린 딸이 어떻게 한이 있겠어요. 물론 이제 가난하고 어, 그 입양됐을 정도로 집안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지만 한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을 심어주기 위해서 아버지 어떻게 하냐? 그 약재를 다려서 먹입니다. 눈이 멀게 하는 거예요. 소리는 좋아졌는데 아버지가 딸을 눈 멀게 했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하룻밤은 어, 빈집에서 자고 있는데 저 주인집에 닭이 있는 거예요. 닭을 잡아왔어요. 그래서 이 딸을 잡아서 딸을 백숙에서 먹이고 이 털을 숨겼는데 제대로 못 숨긴 거예요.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닭이 없으니까 이 주인집 찾으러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잘게 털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거 네가 한 거냐 했더니 이거 아니다, 이거 오리다 <laughs> 이런 거죠. 오리랑 닭이랑 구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집 주인한테 육신나게 맞았어요. 초죽음이 돼서 어 이제 나왔는데 이제 그 이후로 이제 건강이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렇게 죽었습니다. 이제 혼자 남은 송화는 이제 소리를 할 수 있는 건 소리밖에 없고 눈은 멀었고 그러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하는데 동호가 이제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자꾸 누나가. 그래서 누나를 찾는데 눈먼 장님이 소리를 하고 돌아다닌다. 섬진강 전라도 쪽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찾으러 다녔어요. 약초캐로 한다고 하면서. 그래서 결국은 만나가지고 오래, 오랫동안 고생해서 만나가지고 한을 풀고 다시 헤어졌어요. 소리에 미친 한 광인이 딸을 희생시키면서 소리를 완성합니다. 아비의 행동이 옳은 것은 아니지만 이 송화라는 인물도 한이라는 그 한을 이 눈멀음을 통해서 완성해 가는 것을 그렸어요. 이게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눈이 멀었던 그것으로 인해서 한이 가슴에 한이 맺히기 시작했고 어, 판소리를 소리를 제대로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것이죠. 오늘 바울 사도는 외로움이라는 한을 만납니다. 아직은 사울이라는 이름을 즐겼을 때지. 예수님을 만난 뒤 아라비아로 가서 삼 년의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하는 중에 살해 공모를 그 소식을 듣고 광주리를 타고 이제 성 밖을 빠져나와서 도망가잖아요. 얼마나 창피해요. 남자가, 성인 남자가 광주리 타고 성으로 내려왔으니 얼마나 창피합니까? 겨우겨우 마음을 추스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예루살렘으로 가 돌아간 건 뭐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이런 건 아니고 교회 공동체에 들어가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과 사귀고자 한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제자들과 사귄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교회에 가서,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공식적인 신자로 인정받겠다는 뜻이에요. 지금까지의 신자들은 대부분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수님 영접하고 각자 지역으로 흩어진 사람들이잖아요. 그 중에도 또 이제 그 각각 지역에서 구원을 예수님 믿은 사람도 있었겠지만 이제 이 사람은 자기가 사도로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그죠? 부름 받았잖아요. 이제 너를 어, 내 일꾼으로 쓸 거다 이렇게 명령을 딱 받았으니까 자기도 이제 부르심을 받은 게 확실하니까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공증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갔는데 사람들이 안 믿어주는 거예요. 제자들은 사울의 회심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런 거죠. 우리 일제시대에 그 일본군 앞잡이들이 자기는 앞잡이 아닌 것처럼 해가지고 그 도, 그 뭐야 독립군들을 신고하고 그런 적 있잖아요. 그런 걸 때문에 사울의 회심을 믿지 못합니다. 혹시 사울이 진짜 그런 인간인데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믿기지 않는 거죠. 얼마나 악독해요. 그러니까 절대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바나바예요. 바나바. 바나바는 사울과 같은 그런 디아스포라, 그 지, 흩어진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헬라 문화권에 살았던, 우리는 동양 문화권이잖아요. 그래서 동양 문화권, 뭐 혹은 일본 문화권, 중국 문화권 이렇게 그 지역의 그 이름이 있는데, 헬라 지역, 그리스 지역의 문화를 받은 그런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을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해요. 근데 그 같은 헬라파 유대인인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가 이제 어디에 나오냐면 사장에 나오는데, 사장에 나오면 사장 삼십육 절에 바나바를 소개합니다. 우리 사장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구브로에서 난 레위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바나바의 원래 이름이 뭐래요? 요셉. 근데 원래 레위 족속이니까 요셉 지파의 이름을 안 쓰는데 원래는. 근데 요셉을 굉장히 좋아했나 봐요. 그래서 레위 족속이지만 요셉이라는 이름을 사용하는, 그래서 별명이 바나바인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디에서 났대요? 구브로에서 났대요. 구브로. 구브로는 섬이에요. 섬. 키프로스라는 섬인데, 어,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가까운 섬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 헬라 문화권에 있는, 그리고 다소에서 가까워요. 그래서 아마도 그, 그 지역에, 다메섹이랑 그 지역의 문화를 잘 이해했었고, 어, 다소 사람의 이 바울의 행적들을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나바는 어, 사울을 잘 알고 있기에 그를 소개하는 거예요. 다메섹에서 있었던 일, 그가 회심하고 다메섹을 가던, 가다, 가다가 예수님 만난 거, 그리고 회심하고, 그리고 다메섹에도 복음을 증거하다 쫓겨난 것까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를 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못 믿는 거예요. 아니, 그걸 어떻게 믿어. 바나바가 나름 위로해야 하는 권위자였는데 그 바나바의 소개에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악명 높은 거죠. 악명 높은 친일파가 나 회심했어. 나 이제 독립군, 독립운동 할 거야. 그렇게 하면 여러분 믿으시겠냐고요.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야 진짜 여기 회심했어 라고 하지만 얘를 속였는지 안 속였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못 믿는 거예요. 그나마 예루살렘에서 가장 이제 어, 시, 그 영향력이 있는 예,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영향력 있는 베드로와 쌍두마차로 영향력이 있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이 야고보는 야고보서의 저자 야고보예요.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동시에. 그러니까 예수님의 동생이니까 제자는 아니지만, 요즘 말로 목사님은 아니지만 장로님으로서 굉장한 권위가 있는 사람이에요. 이 두 사람만 만나줘요. 근데 오늘 본문은 나오지 않지만 갈라디아서에 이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갈라디아서에 보면 이 두 사람만 만났고 예루살렘에 며칠 있었냐? 십오 일 있었어요. 근데 십오 일 만에 그가 왜 교회에 정착하지 못하고 떠났을까? 이유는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 본문 이십구 절, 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가이사랴가 두 개가 있는데 해변에 있는 가이사랴가 하나 있고요. 예루살렘 좀 가까운, 그다음 저 갈릴리 북쪽 그쪽에 거기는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있어요. 가이사에게 보내는 성읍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항구도시야 이 가이사랴는. 거기서 배를 타고 다소 고향으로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왜 보냈느냐? 사람들이, 누구 어떤 사람들이요? 헬라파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힘썼다. 아마도 이 사울이 헬라파 유대인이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예루살렘 여러 개의 회당이 있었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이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히브리 말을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히브리 지역에 통용했던 아람어라는 말이 있는데 그, 그 아람어도 잘 몰라요. 자기 문화에 익숙한, 헬라 문화에 익숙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어, 자기들끼리 예배 드리는 거예요. 뭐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에 가면 한인타운 만들고 한인교회 만들잖아요. 그런 식인 거예요.
그 지역에서 이제 예수를 믿으니까 회당에 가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유대인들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죠. 그러니까 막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열심히 예수, 예수쟁이들을 잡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것이 어느 날 변절해가지고 와가지고 그 예수쟁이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놈의 새끼 죽여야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결국 그는 죽음을 모면하기 위해서 다행히 이 형제들, 이 형제들이라는 말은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어, 예루살렘 교회 형제들인 거죠. 그 사람들이 알아들은 거야. 이제 조금 마음이 열린 것 같아요. 십오 일 동안. 그래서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사울이 죽겠다 싶어서 가이사랴로 몰래 데리고 갑니다. 이제 항구 도시로 데리고 가서 이제 그 사람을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내버리는 거예요. 아마도 이 형제들도 그리고 이 사울도 아 지금 죽음의 위협이, 살해 위협이 있으니까 잠깐 고향 가서, 고향 가면은 또 그래도 환영해 주겠죠, 그죠? 고향 가서 좀 숨을 돌리자 라는 마음으로 갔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십 년을 보냅니다. 마음이 어땠을까? 사울은 예수 믿은 다음에 다메섹에서도 예루살렘에서도 환영받지 못했어요. 예루살렘 교회 공식적인 신자를 인정도 받지 못하고 그나마 마음은 좀 열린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인정 못 받고 이제 그는 유대교인도 아닌데 기독교에서도 환영받지 못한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어쩌면 사울이 다소에서 십 년이나 머물게 된 계기가 이 두 곳에서 연속으로 실패한 것 때문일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다메섹에서 힘차게 복음을 전했지만 돌아온 것은 살해 공고 뿐이었습니다. 그는 비참하게 광주리를 타고 성벽에 몰래 빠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겨우 도착했는데, 마음을 추스려 가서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이 시점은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지 삼 년이나 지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나바를 통해서 복음, 그가 다메섹에서 있었던 일들을 다 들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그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다시 살인하겠다는 사람들만 나타나서 결국 다소로 도망가게 된 거예요. 바나바의 도움이 있었기에 그나마, 그나마 그 두 명, 베드로와 야고보라도 만날 수 있었을 것이에요. 사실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교회에 꼭 필요합니다. 성격이 좀 활달한 사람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처음, 처음 나온 사람을 환영하고 사람과 관계를 부드럽게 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바나바는 그런 사역만 한 사람은 아니에요. 실력이 탁월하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내, 내버린 그런 엄청난 사람이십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또 다른 장점은 굉장히 대인관계를 잘 맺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이런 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훈련들도 필요해요. 그래서 오래된 교회는요, 우리끼리 너무 잘 알아요. 더더군다나 우리 작은 교회, 이렇게 작은 교회는 우리끼리 너무 잘 알아서 다 그 외부에서 이렇게 누가 딱 오잖아요. 그럼 들어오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아니, 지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사네. 이런 소리 듣기 딱 좋아요. 우리 교회 같은 교회가. 이건 새로운 사람이 많이 오면은요, 의식, 의식을 가지고 일부러 더 인사하고 그 사람을 배려해서 대화하고 그럴 필요가 있어요. 사실 그것도 저도 잘 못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런 의도성을 가지고 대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 기간 동안에 많이 외로웠고 좌절감을 맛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에서 삼십일 절은 이 팔 장과 구 장의 전체적인 평가를 내리는데요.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지금 사울이 쫓겨났다 이런 얘기를 하고 마쳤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 삼십일 절은 이 내용이 맞다면 그러나 라고 써야 조금 맞긴 맞아요. 사울은 쫓겨갔지만 그렇지만 교회는 계속 성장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사울의 모습이 없어졌어요. 근데 팔 장과 구 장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사울이 변화되었다 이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팔 장의 시작은 뭐예요? 박해가 굉장히 심했다. 근데 사울이 변했다. 그리하여 복음이 든든히 서갔다. 사울이 고난받고 무시당했다. 이걸 초점 맞춘 게 아니라 사울의 변화로 복음이 활성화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그리하여는 사울의 회심으로 인해 교회를 핍박하는 무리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물론 완벽하게 사라지지 않았겠죠. 극렬 박해자가 사라진 거죠. 극렬 박해자. 그러니까 일당백이었어요, 사울은 진짜로. 그 한 사람이 변하니까, 그리고 또 그, 그가 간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누그러진 거죠. 그래서 교회가 점점 더 흥왕해진 겁니다. 큰 박해가 사라지자, 사울이라는 큰 박해자가 사라지자 주의 교회가 내적으로 뿐만 아니라 외적으로 더욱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참 놀라운 것 같습니다. 박해자를 변하여 전도자를 삼으시고 그 전도자를 통하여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십니다. 서편제에서 송아가 눈이 먼 것이 판소리를 완성하게 되었다면 오늘 사울의 외로움은 복음 전도의 사명을 완성하게 만들었어요. 아직 지금 우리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이 비참한 상태로 끝나긴 하지만 십 년이 지나서 십일 장에서 바나바가 다시 사울을 택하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복음 전도가 흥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울은 예수님을 영접하자마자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의 성격답게 힘있게 감당하지만 그의 삶이 편해지고 인정받고 그러지 못해요. 자신의 열심이 계속해서 꺾이는 수모를 당하고 그로 인해 마음이 많이 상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이것을 통해 교회가 더욱 성장하는 계기로 삼고 있음을 보게 돼요. 박해와 어려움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이 모든 것을 이기는 평안과 성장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믿음 생활에서요, 외로움이라는 터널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고난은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홀로 외로이 믿음의 투쟁을 한다는 것은 너무 힘 빠지게 만듭니다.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변화된 내 모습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누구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을 때 신앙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진행시키는 방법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외로운 믿음의 싸움이, 이 견딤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역을 진행시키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고 신앙적 외로움이 밀려올 때 우리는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울은요, 삼 년이라는 시간을 아라비아에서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곳에서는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어떤 사람은 사막에서 묵상을 많이 했을 것이다. 사, 신학의 완성이 여기에서 일어, 일어났을 것이다라고 하거든요. 그래도 신학교가 삼 년이에요. 신학대학원이. 근데 오히려 저는요, 이곳이 아니라, 이 삼 년의 기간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도망가서 다소에서 십 년 있었던 그 기간이 바울 사도의 성숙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십 년의 세월 동안 이 성격상 여전히 복음을 증거했을 거예요. 틀림없이. 그런데 그곳을 떠나지 않고 조용히 시간을 보낸 거예요. 뭐 했겠어요? 기도하고 묵상하고 전도하고 그 반복되는 삶을 통해 사울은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계속 준비되었던 것 같던 거예요. 지금 나에게 오는 신앙적인 외로움, 믿음의 시련, 특별히 열심히 하고자 할 때 오는 낭만감, 그런 것들이 있다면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를 잠시 쉬어가며 사역 앞에서, 사역에 앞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힘쓰기를 원하신 시기인가 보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 신앙적 외로움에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신앙적인 그 낭만감에 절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 열심히 했는데 왜 이 결과가 나왔지? 왜 우리 집은 아직도 이러고, 이러고 있지? 이렇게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기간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잘 통과하고 나서 기도와 묵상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둘 다 우리의 의지가 필요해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특별히 있습니다. 제가 예전 이야기를 잠깐만 하면, 제가 은혜 받기 시작했을 때 어, 우리 가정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은혜 받기 시작하니까 막 기도가 나오는데, 아, 그, 그 문제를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막 기도하면서 실명이 거론되는 거죠. 근데 그 기도를 우리 누나가 들었어요. 등짝을 딱 때리면서 야, 그렇게 기도하면 시험, 시험 들지. 근데 제, 그때 제 보통의 성격 같으면 그때는 기도 안 하거든요. 그러면 에이씨 열받아가지고. 근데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꺾으시더라고요. 제 누나가 지혜롭지. 그러면서 이제 그게 사람들이 못 알아들을 게 웅얼거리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기도의 성장과 기도의 그 성숙함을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 제 옛날 의, 승, 승질이었으면 에이씨 하고 안, 안 했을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은혜 받으려고 하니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그 누나의 충고를 받게 하시더라고요. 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위해서는 우리 의지가 필요해요. 의지 없이 자연스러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나를 쳐서 믿음에 복종시키고 나태해지려는 습성을 힘써버리며 힘을 내서 기도하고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는 습관을 길러내야 합니다. 이번 주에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어, 매일 성경 그 일 정기 구독이 금, 금월로 마감이 됩니다. 칠월부터는 어, 정기 구독을 신청하셔서 묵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북지회에서 일 년간 지원해줬잖아요. 그것이 끝났대요. 그래서 감히 도전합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제 생각은 음, 묵상을, 묵상집을 교회에서 드리고 어, 묵상 선물을 없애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할까요? <laughs> 이제는 지금까지는 뭐 어르신들은 그러지 않았겠지만 선물 보고 했다면 뭐 그건 그렇지도 않았겠지만 이제는 내 의지를 들여서 선물 없어도 그리고 목사님이 그 책 안 봐도 <laughs> 잘해야겠다 라는 의지를 다지시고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선물 줄 거예요. 그래서 목상 잘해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과 연단의 시련들을 주실 때 기도의 의지를 다지고 또 말씀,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다지고 하면서 이 기간을 통과할 때 하나님이 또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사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데 아라비아 삼 년, 다소 십 년, 십삼 년을 사용하셨습니다. 이미 충분히 하나님을 사역하기 준비가 잘 되었어요. 열정적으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성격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바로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모세가 광야 사십 년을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울을 아라비아와 다소에서 삼십삼 년을 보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훈련시키시고 힘을 빼는 작업을 하십니다. 그렇게 십삼 년여가 흘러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우십니다. 그 십삼 년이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오는 고난과 신앙적 외로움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 훈련의 시기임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 기간, 그 기간 동안 넘어져서 포기하지 말고 지독한 외로움과 말씀과 기도로 싸우시길 바랍니다. 그 지독한 외로움을요, 말씀과 기도로 싸워야 돼요. 그것을 통해 우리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가정과 마을에 복음화를 이룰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